자, 오늘 수요일 거 시작을 해볼게요. 어, 일단은 접속을 했는데, 어, 얘들 뭐죠? 탈주 닌자가 남았네요. 탈주 닌자가 남아서 탑승 좀 했고요. 레이더 일단 수령 좀 해주고 날리고요. 어, 날리고 종말군단 요거 하나 보내놓고요. 아, 오늘 또 그건가 보네요. 탈주 닌자부터 일단 탈게요. 탈주 닌자는 어차피 몇 개 바닥에 깔린 것만 될 겁니다. 음. 미리 소환해놨던 그 친구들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먼저 일단은 스무 번 이거를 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먼저 타겠습니다. 그리고 방랑이 하나 타주고 정예병도 일단 태워놓고, 어, 탈출 닌자 또 소환하는 사람 없나? 있으면 좋겠는, 있으면 스무 번 타고 올랬는데 없나봐요. 이제 일단 뭐 그 리셋 전에 바닥에 좀 깔아놓으면은 이거 이런 식으로 소환을 해놓으면 바닥에 깔리거든요. 어, 그거 처치한 거예요. 좀 전에 건 그거 처치한 거고, 그리고 일단 오늘 거 정훈구조 이거 어제 제가 삽질을 좀 했잖아요. 그거 시간 지나서 들어가면은 망했네. 아, 다시 할게요. 왼쪽. 아, 이걸 왜 처치를 못하지? 시간 지나 접속을 하게 되면은 그 이게 미션이 바뀌어요. 어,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일단은 제끼에요. 제끼고, 어, 광물 철광 빨리 하고, 저기 만약에 하다가 내가 도저히 못 깨겠다 싶으면은 아예 그냥 방치를 좀 했다가, 어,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다른 접속을 다시 하잖아요. 그럼 맵이 바뀌어요. 맵이. 맵이 바뀌는데 보통 맵 바뀌면은 난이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안 된다 싶으면 그냥 방치했다가 나중에 하는데, 대신 나중에 하는데 까먹지 마세요. 어, 까먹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자, 요거는 완료했고, 그 다음에 여기, 아, 정의 교관, 교관이네. 교관밖에 없네요. 자, 어차피 아침 군비가 체력이라서, 어, 팍팍 좀 까놓을게요. 레이더 까서 좀 없애놓고 시작을 하죠. 자, 없애놨고, 그 다음에 잃어버린 물자 그냥 보내면 돼요. 연타 끝났고, 그 다음에 암시장 상자 요거는 보자. 오른쪽에서 시작을 했으니까 오른쪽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 보상을 획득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뭐 없네요. 없고, 그 다음에 아, 이 펜, 펜이 영 적응을 못 하겠네요. 짧아져가지고.
그 다음 오늘 은밀 노란색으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오늘 패치노트가 있더라고요. 패치노트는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패치노트가 좀 트럭이 좀 바뀌고, 그 다음에 트럭은 뭐 이제 그 지금 은밀처럼 지금 이렇게 못했으면 슈퍼 리셋 버튼이 생기고요. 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슈퍼 파견이 생기는데 이 트럭이요. 어, 근데 그 대신 그게 좀 다르긴 해요. 루돌프가 유알로 등급이 판정이 된단 말이죠. 이 루돌프 애들이. 그래서 루돌프 찾기가 좀 더 쉬워질 수도 있고 어려워질 수도 있고 그냥 좀 랜덤해요. 어차피 랜덤해요. 랜덤한데 어, 사백, 사백 다이아로 확정적으로 하나 정도는 나온, 나올 것 같긴 하던데. <clears throat> 일단은 유알이잖아요. 그래서 아니 또 갑자기 유알이 왜 이렇게 잘 나오죠? 원래 이렇게 루돌프 이렇게 잘 안 나왔잖아요. 어, 아무튼 루돌프 처, 아니, 루, 루돌프란다. 이 트럭도 여기에 버튼이 생길 거예요. 슈퍼 버튼이 생길 거고, 마찬가지로 다 사백 다이아 정도? 어, 요거 누르면은 유알 등급으로 올라갈 거고, 루돌프도 유알 등급에 포함이 됩니다. 포함. 음, 요렇게 될 거예요. 요렇게 패치가 될 거고, 열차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확정은 못 드리겠어요. 열차 같은 경우에 열차를 보시면은, 자, 열차가 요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네 칸이 있잖아요. 네 칸. 네 칸 중에 어, 몇 칸까지 보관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네 칸 중에 보관이 가능해요. 아마, 아마, 아마도 한 칸이 될 것 같아요. 아마도 한 칸. 한 칸이 아니면은 얘네가 그 정도 해줄 만큼 배려심이 높진 않아가지고. 자, 예를 들어 여기 장식품이 두 칸이 나왔어요. 나머지는 쓰레기네. 그러면은 얘를 보관, 보관해요. 보관. 보관을 한 다음에 나머지를 돌려요. 돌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삼 스킬이 뜨고 여기에 삼 강화석이 뜬다. 그럼 여기다가 그 아까 보관해놨던 거 있죠. 보관해놨던 걸 여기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붙여버리고 이제는 여기 그 이 가치들을 합산해가지고 열차 가, 가치가 얼만지 여기 숫자로 뿅 뜰 거예요. 숫자. 숫자로 뿅 뜨거든요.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약탈을 할 때도 열차를 딱 눌러보고 가치 숫자 보고 숫자 높은 애들은 티가 나겠죠. 어, 그, 그렇게 털게, 털게 만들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게 되는 게 오늘 패치고요. 그 다음에 일단 연맹테크 기부도 좀 해주고요.
연맹테크 기부해주고 보자. 오늘 일 위 미션에 또 뭐가 남았나. 영법. 영법 일 회, 생존자도 일 회, 그리고 요 빨간 점 해치우고 영광. 영광 오늘 마감입니다. 영광 마감이니까 새로 리셋 하시고요. 어, 다 드실 거 드시고 영광 보내고요. 그 다음에 보자. 가방 한번, 우편 한번 열고요. 우편. 우편부터 열고 가방 한번 열죠. 가방 열고 에스에스알 장비 상자 하나 까고요. 그 다음에 에스알 장비 상자 그냥, 그냥 까면 되고, 그 다음에 호화 상자, 테일러 상자죠. 어, 저거 까시고, 아, 어제 실수로 이거를 다 눌러버려가지고 엊그저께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에스에스알 장비 상자가 별로 없어요. 음. 자, 요렇게 밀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상점부터 가죠. 자, 일 일 특혜, 월간 패스, 오버로드 패스, 그 다음에 주간 패스까지 받고요. 패키지 상점은 아마 없을 겁니다. 어, 따로 뭐 큰 이벤트가 없었기 때문에 없을 거고, 그 다음에 드론 패스, 드론 패스에 영법 십 회, 영법 십 회 있다는 거 요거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사격장, 지금 드론 군비라서 딱히 지금 사격장을 사진 않을게요. 어, 드론 군비니까 일단 제끼고, 그리고 연대 볼게요. 연대 같은 경우에는 오늘 테크죠. 테크인데, 어, 자, 일단은 오늘 드론 파츠, 파츠 상자를 오늘 수요일만 개봉할 수 있습니다. 뭐 의무적인 건 아니고 오늘 개봉해야지 여기 점수를 주니까요. 어. 그 다음에 테크 가속, 훈련 전투력 증가는 완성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훈장, 그 다음에 레이더. 레이더는 오늘, 어제 많이 모아놓은 거 오늘 까면 되죠. 오늘 보물이 근데 생각보다 안 뜨네요. 보물 좀 떠야 되는데 왜 보물이 안 뜨나? 아, 그 다음에 우리 선생님들 지금 그거 한다 바쁘네요. 정예병 이거 뭐냐, 장군의 시련 한다고 바쁘군요. 어, 일단은 뭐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음, 일단 요거는 채워놓고, 요 드론 부품은 좀 까가지고 전투력을 조금이라도 올려놓고 하는 게 좋죠. 어, 드론 부품 먹을 수 있게 요렇게 까놓고요. 까놓고 요거를 자, 브이아이피 이것도 받고, 자, 드론을 들어가서 파츠, 파츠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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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업그레이드. 하나 더 남았죠? 어, 요렇게 업그레이드 좀 해주시고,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테크 완성을 하면 되는데, 지금 테크가, 어, 테크 군비가 지금 몇이냐면은, 잠깐만요. 일단 받은 것들 좀 받았고요. 일단 그리고 요 파츠 선택 상자도 어차피 왼쪽은 필요가 없어요. 왼쪽은 필요가 없고, 선택 상자 선택하실 때, 어, 일단 제가 그거부터 좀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반을 쪼개서 왼쪽은 하는 거 아니에요. 왼쪽은 하는 거 아니고 오른쪽에서 봐야 되는데, 내가 다음 레벨업, 레벨업이 근접했는가? 없어요. 레벨업 근접한 게 없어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미사일, 미사일로 그냥 바로 선택하시면 돼요. 어, 내가 근접한 게 없잖아요. 그리고 보자. 어, 오늘 테크 군비가 언제냐? 자, 오, 오늘 군비 타임인요? 아유, 오늘따라 아침에 또 왜 이래 연락이 많이 오죠? 자, 일단은 드론 군비 때는 체력 쓰면 되는데, 이때 아마 대부분 장군의 시련이랑, 어, 장군의 시련이랑 약탈, 가장 중요한 약탈, 그 다음에 장군의 시련, 약탈, 이제 황좀 있는 분들은 황좀 준비하실 거고요. 황좀이 한 시부터 열리잖아요. 한 시. 어, 이렇게 준비하실 거고, 영웅 증가 이 시간에 영법 삼십 회. 아, 이게 영법 삼십 회, 어, 요렇게 갈 거고요. 테크 도시, 테크 요 세 시간에 과금이랑 가속 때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닛 증가 이거는 새벽 세 시인데 이거 땡겨가지고, 어, 하시면 돼요. 아, 이게 테크 장관이 역시나 줄을 또 막강하게 서가지고, 어, 보자. 지금 시간이 세 시 반. <laughs> 세 시 반에 세 시 사십오 분, 세 시 오십 분, 세 시 오십오 분이네요. 아, 진짜 멀다 멀어 진짜. 아우, 징하다. 그냥 이거 그냥 완성해 놓을게요. 어차피 이걸로 지금 올릴 게 없어요. 어, 올리고 싶어도 이거 시간도 다 길어가지고 투자할 가치가 없고, 일단 완성해놓고 어차피 군비 시간에 굳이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완성해놓고 하면 될 것 같고. 축하 파티라고? 어? 이거 축하 파티 우리도 되네요? 아, 되게 웃기네.
아, 시즌포 축하 파티는 다른 서버도 되는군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게 시즌 축하 파티가 생겼어요. 시즌포 축하 파티라고 여기 적혀 있잖아요. 요거 시즌포 축하 파티. 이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까지 봤어요. 다섯 배까지 받고 요거만 특이하게 두 배를 혼자 먹는 게 아니고 나눠 먹더라고요. 나눠 먹어요. 어. 개꿀이군요. 어허. 이런 식으로. 예, 두 배, 두 배 요렇게 뜹니다. 어. 아하, 이런 착한 친구를 봤나. 부캐인가? 부캐 같기도 하고요. 어. 아, 저게 그거일 수도 있어요. 하루 묵혀놓고 공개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러면은 저렇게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보자. 아우, 이 양반들 빡세네, 빡세. 애들 좀 뿌려놓고 보자. 그러면은 오늘 또 해야 될 게 보자. 오늘 제 거는 요거만 찍으면 끝이에요. 어, 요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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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요거 하나 찍고 요거 두 개 찍고 그러면은 이거 백 퍼센트 완성하고요. 미사일 백 퍼센트 완성하고 끝나잖아요. 끝나면은 어떻게 갈 거냐면은 어, 일단은 비행기 사십 퍼센트 맞추고 탱크도 사십 퍼센트 맞출 거예요. 어, 그렇게 맞추면은 얘가 뿅 열리죠. 어, 그렇게 갈 길이에요. 얘네는 일단은 잠깐 멈춰놓고, 어, 여기를 한번 열어보고 싶어서 그렇게 몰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훈장도 많이 없기도 하고요. 지금 만 구천 개 정도 있는데 지금 얘네가 하나에 이천 개씩 들잖아요. 이천 개씩 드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만 이천 개 정도. 어, 그러면은 요거 끝내고 난 다음에 여기 둘둘 찍고 내려가면서 쭉 찍으면 되겠네요. 어차피 여기는 지금 제가 여기를 사 단계씩 완성하는 이유는요. 어차피 사십 퍼센트면은 두 번 돌면 되거든요. 두 번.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두 번 위아래 위아래 이걸 두 번 하면 되기 때문에, 어, 그 사 단계 맞추려고 그냥 여기 사 단계 하고 여기도 사 단계 하고 그 다음도 사 단계 하고 사 단계 하고 이렇게 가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맞춰놓은 거예요. 어, 별다른 이유 없어요. 그 다음에 보자. 어, 지금 해야 될 게 암시장. 암시장을 텁시다. 어, 개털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훈련 확인증이랑 드론 조각, overlord 조각이죠. 자꾸 드론이라 그러네. 자, overlord 조각 또 나네요. 요거 먹고 먹고 확인증도 먹고. 그 다음에 여기는 꽝이죠. 그 다음 훈장 나왔네요. 훈장 먹고요. 그 다음에 훈련 전속무기.
그 다음에 전속무기의 훈련 확인증 넘기고요. 그 다음에 없네요. 어, 전속무기 세 개 있는데 이거는 지금 굉장히 빠듯해가지고 아직 일정이 많이 남았잖아요. 십일 일 남아서 어, 딱히 지금 살 필요는 없고요. 보자. 그 다음 팔 단계, 팔 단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애들 집결 타라 그러고, 어, 팔 단계 진행할 거고, 요거는 대난투는 내일 있으니까 내일 찍을 거고, 스트릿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연맹보물창고 요거를, 어, 여기니 실패. 아, 맨날 실패해요. 그 다음에 요거, 아, 지원 눌렀어야 되는데. 자, 요거는 하루에 한 번은 해, 하루 한 번이 아니고 저거 횟수를 채워 놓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를 모르겠어요. 핸드폰으로 하는 사람은 핸드폰이 나을 수도 있고 컴퓨터로 나을 수도 있고, 뭐 이거는 좀 각자 호불호가 좀 갈려, 갈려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로만 맨날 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긴 하네요. 어. 이게 공중으로 튀어나가는 그게 풀리거든요. 어, 지금 풀렸는데 우왕 죽었다. 자, 요렇게 됩니다. 어, 요렇게 되고 요거 지원 눌러놓고, 그 다음에 지명수배가 오늘 전투기다. 어, 전투기다까지 인지를 해놓고 요거 투기장으로 가야죠. 투기장을 좋아요 셋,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오, 다섯 판만 할게요. 음, 많이도 필요 없어요. 한 판, 두 판. 아, 저 배팅하는 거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에요. 저게 좀 한 오 분 십 분 시간 잡아먹더라고요, 쓸데없이. 어, 세 판, 네 판 했죠. 자, 마지막 한 판만 더 하면 끝나요. 자, 요렇게 끝내고, 끝내고 여기 보상 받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 지명수배는 일단 여기서 사락 앞에 가고, 여기 모리슨 들어가고요. 모리슨이, 모리슨 여기 있다. 요렇게 들어가고, 여기 한 자리 원래 루시랑 칼리가 올 수 있으면은 오는 게 좋은데 저는 비행기를 안 키웠기 때문에 전속이 없어서 마샬이 들어갑니다. 그다음 미미도 들어갈 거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배팅부터 할게요. 배팅 어제 거는 다 맞추긴 했거든요. 어, 다 맞추긴 했는데, 어우, 세 개밖에 없네요. 세 개밖에 없으면 무조건 해야 되네. 그러면은 보자. 탱비미, 탱비미, 탱비미. 덱 변환 안 한다. 그리고 이 사람은 비탱미, 비탱미. 이 사람도 덱 변환 안 하네요. 둘 다, 둘 다 덱 변신을 안 하는 사람들이군요. 같은 서버끼리 내전이네요. 그러면은 누가 이기나? 봅시다. 육십삼 점 칠, 사십구. 둘 다 덱 변환 안 한다. 육십삼 점 칠, 사십구, 사십칠. 그 다음에 여기는 왼쪽 사람이 이길 것 같은데요. 왼쪽 사람이 이겼네요. 예. 왼쪽 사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길게 볼 필요 없네요. 이 사람은 왼쪽 사람이 이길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보자. 우리 공룡 친구였죠? 둘 다 공룡이네. 탱미비, 탱미비 덱변환 없음. 탱미비. 어, 잠깐만요. 요게 이 사람이잖아요. 탱미비, 탱, 비미탱. 그 다음에 탱미비. 아, 이게 이 사람이 바꾼 거네요. 이 사람 덱 바꾸는 사람이네. 왼쪽 사람 덱 바꾸는 사람이고, 오른쪽 사람이 비미탱, 아니다, 미비탱. 그리고 미비탱. 이 사람은 덱을 안 바꿔요. 이 사람은 덱을 안 바꾸고 저 사람은 덱을 바꾼다. 육십사, 사십구, 사십사, 육십사, 사십구, 사십사. 보자. 오십일, 사십칠, 육십이. 어, 육십이. 덱을 바꾸면은 왼쪽 사람이 이기고, 덱을 안 바꾸고 그냥 붙으면은 오른쪽 사람이 이길 것 같거든요. 어, 덱을 바꿀 것 같으니까 왼쪽 사람 찍을게요. 음. 그리고 마지막, 일단은 세 배, 세 배 마지막. 미비탱, 미비탱 그대로.
이 친구도 어제 내가 봐줬던, 봤던 친구 같은데 맞네요. 보자. 비미탱, 비미탱 그대로 가고 육십삼 점 팔, 사십구, 사십사. 어, 둘이 같은 조건이고 만약에 둘이 덱을 바꾸냐 안 바꾸냐 요거를 보자. 이거 앞에 것까지 봐야겠네요. 미비탱, 비미탱, 그 전날 했던 게 비미탱. 얘는 아예 안 바꾸나? 비미탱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친구는 어저께 비미탱 그대로 가면 왼쪽 오른쪽 친구가 지거든요. 근데 얘가 덱을 안 바꾸네. 미탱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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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짜증나게 하는 친구들이군요. 비미탱. 일단 바꾸니까 오른쪽 줄게요. 오른쪽. 어, 일단은 그 기본 세팅은 바꾸는 것 같긴 하거든요. 기본 세팅은 바꾸는 것 같으니까 오른쪽 주고. 그 다음 세 배. 아, 세 배는 좀 센 애들 없나? 또 다 모르는 애들이네. 아이 참. 보자. 우리 독고 아저씨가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비탱미, 미탱비, 비탱미. 어, 이 독고 아저씨가 덱 바꾸네요. 그리고 상대는 미비, 미비. 덱 안 바꾸네. 덱 안 바꾸면 어지간하면 덱 바꾸는 사람한테 질 텐데. 육십, 칠십, 오십오, 칠십, 오십오, 사십팔. 그리고 칠십, 오십구, 오십이. 우리 그럼 독고 아저씨 하나 줄게요. 음, 요렇게. 오늘 본의 아니게 역배팅이 되게 많네요. 어, 어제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늘따라 역배팅이 되게 많네. 그리고 어, 아이 귀찮아 진짜. 빨리빨리. 이 기간이 제일 싫어요. 미비탱. 어, 이 친구는 안 바꾼다 보면 되겠습니다. 어, 왜냐면은 아니네. 미비탱, 비미탱. 뭐죠? 비미탱 마지막에 바꾼 건가? 맞네. 마지막에 바꿨네요, 이 친구. 음, 마지막에 바꿨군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미탱, 미탱. 덱 변환 없음. 음. 덱 변환 없는데 상대가, 어, 상성을 그대로 맞았는데도 덱 변환 없이 그냥 갔다. 그러면은 전투력만 보면 되죠. 둘 다 전투력 변환이 왼쪽 친구는 한 번 있어서요. 어, 육십사, 육십오, 육십오, 사십오, 사십사, 육십팔. 왼쪽이 이기겠네. 왼쪽이 이기겠네. 왼쪽 친구가 전투력도 세고, 어, 덱도 바꾸니까 이 친구가 이긴다 봐야죠. 어, 오늘 배팅 끝? 아, 진짜 쓸데없이 길었어요. 어, 요렇게. 요런 식으로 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거, 아우, 계란 나왔었네. 에헤, 계란 나왔었는데 일단은 뭐 계란은 못 먹었고, 어, 요거 루돌프 두 번 좋아요 해주고, 부캐한테 하나 보내주고, 그 다음에 아, 생일 계란이었구나. 생일 계란은 뭐 어차피 워낙 많은 거라서, 어, 별로 그거 될 건 없고요. 요거 해주고 집결 하나 태워주고, 그 다음에 아, 애들 몰아서 이걸 하니까 쉽지가 않군요. 자, 이거 마지막으로 요거 저항공구조 요거 바뀌었는지 볼게요. 이게 시간 단위로 변하나? 안 바뀌었네. 어, 이거를 그러면은 어차피 이래 된 거 다시 다른 방법으로 해볼게요. 왼쪽 한번 치고 요렇게 가는 거죠. 어.
이게 훨씬 이득이겠네. 아, 저거 한 방 차이로 못 쳤군요. 어, 이게 그 가운데 있는 숫자에, 어, 이 병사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저거 자체가 함정카드 같더라고요. 어, 그냥 이렇게 했으면 되게 쉬운 거였는데 쓸데없이 시간만 날렸군요. 음, 자, 요렇게 해서 오늘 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지명수배 한번 가긴 가야 되는데, 지명수배는 아까 덱 불러드렸으니까 그걸로 진행을 하세요. 어, 그리고 약탈도 하시고, 어, 오늘은 더 이상 다른 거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